한 봐요. 어, 아직도 안 봤어? 구독 아직도 안 눌렀어? 오늘도 역시 첫 출근 5시 40분에 맞춰 출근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새벽 운동 하시는 우리 <laughs> 오빠. 어, 미안. <laughs> 한 봐요. 어, 아직도 안 봤어? 구독 아직도 안 눌렀어? <laughs> 여기 <laughs> 정동철 교수님. <laughs> 정동철 교수님.
이거 스폰.
아, 이거 보여주라고?
제가 스폰하고 있습니다. 예.
아니, 정동철 교수님 1, 2편에 편집되셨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속상해 하셨잖아요.
저 좀 올려주, 저 좀 올려주. 엄청 속상합니다.
지금 속상해?
엄청.
<laughs> 정원
문정원, 문정. 그러니까
정동철 기수님은 문정원 배구 선수님을
롤모델입니다.
아 롤모델이래요. 정동철 기수님입니다. 이렇게 띠리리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굉장히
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? 부담스러워. 안녕하세요.
이렇게 해야 잘 나와 지금.
아 그래요?
어 약간 이렇게 하면 되게 멀리 나와.
어.
이렇게 찍은 다음에 옆에다 띠리리리 <laughs> 자칭 또라이.
라라라라라라라.
야 하나은행 광고도 하는 거 아니냐? 무슨 한 하이패스냐?
어, 나 농협 쓰는데.
한 어?
<laughs> 나 농협 쓰는데.
아 참, 아, 수다 떠느라고 아무것도 못했네. 설명을 해야 되는데. <laughs> 오늘 일곱 마리를 또 타요. 근데 오늘은 20분씩이어가지고 엄청 바쁩니다. 첫, 첫 번째 말 타러 갈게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렇게 하면 잘 안 나온다니까. 제 거 나왔어요. <laughs>
아 이거 아이
첫 번째 말 타고 왔어요. 아, 지금 여기 뾰루지가 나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찍어야겠어. 1, 2부 보시고 질문하셨던 분 중에 새벽 훈련을 말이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물으시는 분이 계셨어요. 네. 어, 말들이 진짜 성격상으로 게을러서 그러는 친구도 있고 조교를 싫어하는 친구도 있고 훈련 과정에서 어, 나쁜 기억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훈련 내용이 굉장히 오버되었을 때 어, 조교를 당연히 사람도 그렇잖아요. 운동을 너무 오버하게 되면 어, 사람도 굉장히 하기 싫잖아요. 운동 그 다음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근데 대부분 계속 마방 안에 있는 것보다 탁 트인 주로에 나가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가끔은 너무 좋아해서 사람을 떨어뜨려서 문제지만 아, 미리 나와 있네. 타러 가볼게요. 수박 먹으러 가요. 수박. 수박. 수박 남았어요. <laughs> 와 수박 파티! 와!
놀래라.
워터멜론!
빨리 먹 먹고 와요. 빨리 먹어요.
아 수박 파티.
여태까지 기다리고 있었잖아요.
진짜로? 왜 이거 찍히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게 선크림을 덕지덕지 바르고. 공주님 수박 먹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던 여기 청년들. 아, 아니다 여기 유부남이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?
공주님의 특별한 먹방.
나는 진짜 많이 못 먹어. 나 먹방은 못해. 아니 아직까지 구독도 안 누른 보지도 않은 분 제 일만 시키려고.
구독 눌렀어 안 눌렀어?
눌렀죠 당연히.
아 진짜로?
눌렀어.
그렇지.
눌렀어.
휴대폰 갖고 와. 휴대폰 갖고 와.
아, 야!
휴대폰 갖고 와 빨리.
그래! 야 가져와 빨리 다 가져와. 나 진짜 검사하자.
빨리 갖고 와. 휴대폰 가져와.
죄송해요. 열심히 보긴 했는데 구독은 안 눌렀네요.
아!
누르면 되지. 어디 있어?
왜 안 눌렀는데?
아 이거 구글 로그인 해야 돼? 구독하려면?
아니, 아 그래?
아 맞아 그런 게 있어. 그러니까 조회는 할 수 있는데 구독, 구독을 누르려면은
아, 아 뭐.
아 로그인 해야 돼?
어 로그인 해야 되네.
지메일 로그인해야 돼.
방금 나 누르고 아 했는데 왜 안 하냐고 했는데 생색 내려고 했는데 로그인 해야 되네 이거.
아
아 맞아.
뭐야 로그인도 안 돼 있어? 아 나 원신 진짜.
아 그럼 구독 못 하겠다. 누나 죄송해요.
근데 아까
걔는 진짜 거의 한국 사람인데 알프레도.
나 아까 알프레도 저거 했어 내가 그래요.
알프레도.
신기하잖아 어떻게 보면은 사조에서 뭐 트랙 라이더 알프레도입니다. 화이팅 이러 <laughs> 그래서 가던데? 알프레도 한국말 좀 해줘.
안녕하세요.
부산 경마장의 알프레도입니다.
예, 예, 부산 경마장은 사조, 사조 트랙 라이더라.
어, 화이팅!
파이팅!
한쌤한테 전화해볼까?
너 이제 보냐?
네?
이제야 보고 있어 이 형은.
또 조회하는 거예요 조회.
야 두빈아 나 진짜 너 진짜
또 조회하는 거잖아.
야, 확인해봐.
너무한다.
나
이제서야 내 영상을 보고 있는 나쁜 <laughs> 두빈 씨.
얘 언제?
가야지.
다음에 또.
빠빠이. 빠이빠이. 다음에 오면 수박 사올게 그럼. <laughs> 드디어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들 한번 와 여기 힘줄 보소. 너 힘줄을 물게. 얼굴에 힘주냐?